여러분, 요번에 컬러그램 신상으로 파워퍼프걸 콜라보 제품들이 나왔는데 제가 타투로도 할 만큼 버터컵 완전 덕후여가지고 버터컵 세트. 일단 팔레트. 짜잔! 이렇게 귀여운 버터컵이 있고 약간 초록색 느낌 케이스. 이렇게 여기 두 줄은 좀 무난한 느낌? 여기가 되게 그린 느낌이 많이 나요. 화이트 섀도우. 오, 하이라이터인데 그린빛이 되게 많이 도네. 이 색깔 이거 너무 탐났어. 와, 발색 장난 아닌데? 그리고 요거 약간 쉬머한 느낌의 올리브 그린 글리터. 이걸로 빠르게 눈화장 해볼게요. 솔직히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이 초록초록 발색이 엄청나가지고 이거 되게 괜찮아요. 그리고 팔레트 사면 요 사은품도 줍니다. 블로썸 luggage택 귀여워. 그다음 하이라이터. 은은하게 초록빛이 돌아요. 끝. 이거는 초록빛이 막 크게 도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. 그 다음 틴트. 이것도 초록초록 느낌. 오. 너무 예뻐. 그린빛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거는 하이라이터나 틴트 사면 주는 사은품. 짜자잔. 이것도 블로썸 틴트 링이라는데? 아, 약간 이렇게 씌우는 그런 용인가 봐요. 졸귀. 너무 만족스러워요. 파워퍼프걸 덕후들한테 추천.